부산뇌병변복지관
부산 뇌병변복지관
부산 뇌병변복지관 부산 뇌병변복지관
뇌병변복지관
부산 뇌병변복지관
부산 뇌병변복지관 이십 주년을
개관 이십 주년을
이십 주년
축하드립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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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합니다.
스무 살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이 좋은 자리에 이렇게 우리 부산 뇌병복지관 개관식을 갖게 된 것을
이천삼 년 이 복지관이 개관할 때 사진이네요. 복지관이 벌써 이십 년이 됐다는 것에 대해서 저 개인적으로서는 굉장히 감개가 무량합니다.
부산 뇌병변 복지회가 이렇게 성장한 데 대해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파이팅!
제가 부산에 있을 때보다도 훨씬 발전된 모습을 보니 감개무량하고 더욱 노력하셔서 뇌병변 장애인은 물론이고 지역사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복지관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장애인이 잘 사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북부산 농협이 함께 하겠습니다.
지금 벅차서 말이 안 나옵니다.
주변 장애인분들과 했던 그 활동을 중심으로 정말 멋진 사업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.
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복지관의 발전을 영원히 응원합니다. 화이팅!
아무튼 무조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
서로 사랑하고 사랑받는 복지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